멜기세덱은 성경에서 신비로운 인물로 등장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서 처음 나타나는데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를 맞이한 살렘 왕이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바로 멜기세덱이었습니다. 그는 떡과 포도주를 가져와 아브라함을 축복했고 아브라함은 전리품의 십일조를 그에게 바쳤습니다. 이는 성경에서 최초로 십일조가 등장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멜기세덱의 이름은 의의 왕이라는 뜻이고 그가 다스린 살렘은 평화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의와 평화의 왕으로 불리며 단순한 왕을 넘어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시편 백십 편에서는 장차 오실 메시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예언되며 이는 신약 히브리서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레위 계열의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라오신 참된 대제사장으로 설명됩니다. 멜기세덱은 족보도 시작도 끝도 기록되지 않아 영원성을 상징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로 이해됩니다. 멜기세덱의 이야기는 짧지만 성경 전체에서 매우 중요한 신학적 의미를 지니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더 크고 완전한 제사장 곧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인물로 기억됩니다. 우리도 멜기세덱을 통해 오직 예수님 안에서 의와 평화를 누릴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